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스포츠로 나아가는 K사이클 경륜 경주 제삼십사 회 삼 일차 일요 경주입니다. 선발 결승 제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김재웅 선수가 책임 선두, 뒤쪽으로 이 번 김용태, 이어서 오 번 이명환, 삼 번 고요한, 뒤쪽으로 일 번 권성호, 바깥쪽으로 육 번 권정국, 대열 마지막 칠 번 하수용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빠르게 초반부터 외선으로 빠져나온 육 번 권정국 선수가 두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. 대열 후미에 있던 칠 번 하수용 선수도 빠르게 대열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사 번 김재웅. 구월의 첫날 결승 경주에 출전할 일곱 명의 선수들입니다. 기량이 모두 만만치가 않은데요. 특히 대열 외선 타고 있는 일 번 권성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최근 선발급으로 등급 조정된 이후 더욱 적극적인 승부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. 선발급 강자라 할 수 있는 일 번 권성호 선수가 최근 연승 행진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박진감 있는 승부가 기대가 되는데요. 오늘 집중력 있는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. 대열 외선에서 이 번 김용태 선수가 두 번째 자리 겨냥하며 탐색전에 나섰습니다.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는 이 번 김용태. 현재 대열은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 선수 순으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중반에 위치한 삼 번 고요한 선수, 지구력 있는 승부로 최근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습니다. 오늘 특별 승급에도 도전하는 삼 번 고요한 선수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. 선발 결승 제오 경주 트랙 상단으로 이 번 김용태 선수가 나서는 찰나, 외선에서 육 번 권정국 선수가 움직였습니다. 선두로 나선 육 번 권정국, 일제히 속도 올려내며 한 바퀴 승부를 준비하는 일곱 명의 선수들. 트랙 바깥쪽으로 오 번 이명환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. 오 번 이명환, 바깥쪽으로 삼 번 고요한, 오 번 삼 번 선수의 선두권 접전 속에 삼 번 고요한 선수가 앞섰습니다. 삼 번 고요한, 뒤쪽으로 일 번 권성호, 이어서 칠 번 하수용, 삼 번 일 번 칠 번 안쪽으로 파고드는 이 번 김용태 선수까지 삼 번 일 번 칠 번 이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 고요한, 바깥쪽으로 일 번 권성호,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칠 번. 일 번, 삼 번, 칠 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고 선발 결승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